여기서 한번 볼까? 또 안 돼? 불편해서?
Yeah, jump.
왜? 아, 더러워서? 그냥 알아서 청소하니까 좋다. 청소기 밀기 불편, 어, 된다.
Huh.
어, 빠-, 너무 빨리 감지 마봐.
Oh.
어, 너 왜? 아니, 안 가, 안 가.
Huh. Warba Tarenga. Huh. Hero.
혜진이가 집순이야. 집에 있는 걸 좋아해.
Huh. Taverne. Huh. Dorn. Uh.
첫 번째 만든 작품은
Hero. Oh. Oh.
나중에 딸 낳으면은 하고 있다 물려주자.
Dorn. Huh. Taverne. Huh. Huh. Oh.
또 이렇게 하면은 또 아들만 태어날 수도 있으니까
Uh, da da da. Ooh. So. Uh.
그냥 너 해. 뭐 누구 주자 이렇게 하지 말고.
Huh. Huh. Ben. Oh. Oh. Huh. Sibane.
갑자기 아프다고 나오는데?
Oh.
발열.
Uh.
혜진은 열이 펄펄 납니다. 이러다가 정신을 잃을 것 같습니다.
Droy. Uh-huh.
이거 약 먹으면 해결...
Yes.
우와, 이거 된 거야?
Oh.
오. 야, 그거 같아. 호박고구마 같아. 이거 오팔 맞지? 야, 이거 호박고구마 느낌 나지 않아? 이거 색깔이? 아이씨.
Oh.
왜 이렇게 크냐? 아까 오팔이 그 정제 <laughs> 원석은 예쁘던데. 원석이 예쁜데 이거는 좀 뭐 세공하면 괜찮겠지.
Oh. Oh.
춘식이가 이런 거 잘 먹던데.
Uh-huh.
춘식이나 줘라. <laughs> 디자인을 한번 골라볼까? 디자인 선택. 오. 오, 디자인, 오, 오! 아, 여기 되게 많아. 오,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오, 많아. 엄청 많아. 아, 그럼 그렇지. 아이템 팩이 어쩐지. 별로 없다 했어. 여기 많네. 와.
지금 약간 호박고구마 느낌 나니까 이렇게 둥글, 둥근 걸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네모난 걸 하자. 요거 네모네모 스타일. 둥글게 했다가 또 호박고구마 느낌이 나면은 별로니까. 응? 뭐야? 어딨어 내 거? 금속 선택? 아니 크리스탈 내가 여기 했는데 왜 아니, 이거랑 그거랑 또 다른 건가 보네? 내가 갖고 있는 걸로 하려 그러는데 왜 이러는 거야? 아! 보석 커팅을 했다. 그러면 커팅한 걸 그냥 파는 거야? 그냥 이 자체로? 아, 디자인을 할 거면 따로 만들고 커팅은 커팅이고 따로따로? 카보숑 컷 보석, 크리스탈 충전판 충전 효과, 로맨틱한 사교 작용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다. 데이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다. 선물하기 좋다 그런 뜻이네. 음, 이거는 여기서 끝인 거야. 이게 귀걸이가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갖고 있다가 데이트할 때 선물하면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대. 이 보석을 주면. 그런 뜻이야. 딱 보니까. 이거는 그러면은 그냥 지금 가을이니까 겨울에 남자친구 생기면 고구마는 겨울에 맛있으니까 그 주고 여기선 다른 걸로. 그러면 굳이 이거 네모 안 해도 돼. 이거, 이거 하자. 이 둥그런 거. 요걸로 다른 걸로 해야겠는데? 저 오팔 말고 은! 은 해보자. 은에다가 비치 섞어갖고
Yekla.
해봐. 비치.
Ah! Oh!
아!
Oh!
찔렸어?
Uh-huh.
Oh. <laughs> Oh, boya. Ooh. Huh? Wadida. Ooh. Huh? Uh. Uh. Wadida.
약 미리 사놔야겠네.
Oh. <laughs>
혜진이 감기 약.
Uh-huh. Uh-huh.
보석 세공이 재미... 어! 된 거야? 와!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일로 와봐. 이, 오, 이 잠깐 일로 와봐. 우리 또 수납장이 많으니까 너 잠깐 일로 비켜봐봐. 여기 올려놔 볼까? 오, 진짜 조그매. 역시 보석이니까. 괜찮네. 이쁘다. 야, 진짜 이쁘다, 이거는. 이쁜데, 이쁜데? 착용을 할 것이냐? 플롭시에 올려서 팔 것이냐? 그냥 판매를 할 것이냐? 놔두고 볼 것이냐? 그렇게 있구나. 섬세한 귀걸이. 은의 빛이.
Ooh, Ben Koya.
예쁘다.
Oh, Yashuna.
봐봐.
May booth.
예뻐? 아, 네가 한 건데 안 예쁠 리가 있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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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da.
이것도 그럼 여기다 잠깐 놔둘까? 어, 왜, 왜 이래?
<laughs>
어디 갔어? 어? 아, 이거 위로 갔어? 아, 그게 또 위로 갔어? 그러면 너는
Oh.
여기로 가 있고 네가 여기 밑으로. 그렇지, 여기로. 어, 이건 별로 안 예쁜데. 요 사진을 이 옆으로 이렇게. 아, 작작 좀 전화해요. 어, 잘못 눌렀어. 아!